안녕하세요. DODODAYUG입니다. DODODAYUG은 소상공인입니다. 소상공인이라서 오늘 발표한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에 해당이 되는 대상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신청을 했습니다. 자, 신청을 하고 보니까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자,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 저가 했는 것을 보고 따라서 해보시도록 합시다. 자, 오늘 5월 30일 오늘은 짝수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번호가 짝수이신 분이 신청을 하시고요. 내일 끝자리 번호가 홀수인 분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홀수 짝수일에 신청하지 못하신 분은 다음에 신청. DODODAYUG은 지금 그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을 했다는 그 뉴스가 어제 나오고 오늘 신청을 하고 이렇게 되는데요. 오늘 저도 그 발표 나자마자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손실보전금 신청을 하게 됩니다. DODODAYUG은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페이지는 바탕화면에 있는 네이버를 들어갈 겁니다. 저는 네이버를 찾아서 네이버 홈페이지, 여기가 네이버죠? 저는 네이버를 갈 건데 다른 분들 네이버가 없으신 분들은 각자의 검색창을 이용해서 찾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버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니까 검색창이 나왔죠? 자, 검색창이라는 건 여기를 갖다가 검색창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기다가 검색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글을 써보겠습니다. 이미 제가 검색을 했더니 아래쪽으로 이렇게 제가 검색했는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죠. 손실보전금, 손실보전금이라는 이 글씨를 검색창에다 씁니다. 자, 깜빡깜빡 하고 있는 이곳에다가 이렇게 쓰면 글씨가 써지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자, 소상공인, 소상공인, 소상공인 한 칸 띄우고 손실보전금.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게 됩니다. 키보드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는 요 글씨를 딱 클릭을 해 보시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엔터를 했더니 나왔어요. 검색창에서 검색을 해준 거죠. 이렇게 제가 쓴 글씨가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글씨를 또 터치를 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터치를 해서 들어와 봤더니 손실보전금 홈페이지가 나오기 전에 자, 광고 홈페이지가 하나 살짝 떴어요. 주의하라는 거예요. 손실보전금 사칭 문자 주의하라고. 항상 이런 때 어디선가 사기 문자들이 많이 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라고 한 번 더 경각심을 주는 멘트 하나 있는데, 요거는 X 표시, 여기 X 표시 있죠? 요 X 표시를 눌러서 창을 닫아 주겠습니다. 창을 닫았더니 자, 손실보전금이라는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이라는 홈페이지가 이렇게, 아유 청년 <laughs> 이쁜 모습이 여기 딱 나타났죠. 자, 요런 창이 나타나야만 이게 정상입니다. 혹시 이 창이 안 나타나고 다른 창이 나타났다 하면 자, 그거는 다른 곳으로 간 곳이기 때문에요. 꼭 여러분 요 그림과 같은 이 창이 나타났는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다른 곳에서도 유사한 창이 있더라고요. 꼭 이 젊은 남녀가 있는 이 창을 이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니까 이렇게 신청하기란이 아래쪽에 있지 않습니까? 보이죠? 자, 이곳을 클릭합니다. 자, 클릭. 이곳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유의사항 안내라고 있죠. 자, 여기를 잘 읽어보시라는 내용이세요. 언제까지? 1번 7월 29일까지입니다.
확인이라는 요곳.
라고 써 눌러서 다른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갈 텐데요. 지금부터 신청을 하는 거예요. 자, 신청하기. 글씨 보니까 위에 신청하기 내용 있죠. 자, 이렇게 무엇인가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인가를 해 주어야 됩니다. 자, 이런 약관에 동의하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대부분 읽어보시나 안 읽어보시나 동의하지 않으면 안 넘어가니까 자, 자동 동의를 해 주셔야 돼요. 동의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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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안 함, 동의함 이렇게 있는데요. 동의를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항상 동의를 해 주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하나라도 빼먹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고 진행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요. 읽어보셔도 되고요. 읽어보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읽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시간 돼서 읽어보시면 되고요. 도도다육은 급한 관계로 바로 이렇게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면 보이시죠? 모두 동의라고 있어요. 모두 동의. 모두 동의에 체크하십니다. 모두 동의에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이게 다 여기 위에 있었던 곳에 체크가 다 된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체크를 다 끝냈어요. 한 번에 체크, 원터치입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자, 모두 동의가 끝났기 때문에 여기 확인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렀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준비물 중에서 사업자 등록번호가 적힌 등록증을 준비를 하셔야 번호를 알 수 있고요. 외우셨다면 여기에 적어 보시면 되겠어요. 자, 도도다육은 이미 신청을 했는데 아마 다음 단계가 안 넘어가지 싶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 각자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도다육도 한번 적어 볼 텐데요. 자, 적어봐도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벌써 신청을 <laughs> 했거든요. 자, 이렇게 저는 적었습니다. 그러면 적고 나면 자기가 적었는 이 사업자 등록번호가 대상인지 손실보전금 대상인지 아닌지를 여기서 조회를 합니다. 자, 저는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조회하는 방법으로는 카카오톡 간편조회도 있고요. 인증, 공인인증, 공동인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휴대폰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휴대폰으로 인증을 시도합니다. 저는 LG를 사용하기 때문에 LG텔레콤에 체크를 했어요. 여러분들은 알뜰, SK, KT 각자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 동의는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끝나고 나면 본인의 핸드폰에 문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인증 내용을 적습니다. 이렇게 적습니다. 적으면 본인 핸드폰에 문자 온 것을 인증서 정리로 뜹니다. 이상으로 신청하는, 접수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였고요. 제가 왜 이 홈페이지를 열게 되었고 하게 되었느냐 하면 같은 것 같지만 다른 거. 자, 손실보전금이 아니고요. 손실보상금으로 한다면 다른 홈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원 대상자가 아닙니다 라고 나옵니다. 황당하죠. 그런 것을 제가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겁니다. 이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